2025 여름방학 특강 생물의 유전, 유전자 발현의 조절 단원 주간TEST 15번 문제 풀이입니다. 대장균의 번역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바로 갑니다. 1번 번역에 사용되는 tRNA 종류는 61개? 익숙하죠? 그래서 맞다? 아니죠. 틀렸죠. 됐죠? mRNA에서 됐죠? 아미노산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mRNA가 61개였죠. 원래 4 곱하기 4 곱하기 4 해가지고 64개인데, 그죠? 개시 코돈이 하나 있고요. 종결 코돈이 3개 있죠. 그죠? 근데 개시 코돈은 메사이오닌도 지정하니까, 됐죠? 요거 3개만 빼면 61개. 요때 61개였죠. 그죠? 될까요? tRNA 종류는요, 61개가 아니라 훨씬 적어요. 뭐 30개 대 나오기도 하고 40개 대 나오기도 그래요. 보통 책에 뭐 최소 32개라고 나옵니다. 됐죠? 요거 뭐였냐면 크릭, 우리 왓슨 크릭, 그죠? 기억하시죠? DNA 구조 밝힌 크릭, 크릭이 중심설 센트럴 도그마도 얘기했잖아요. 그죠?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wobble 기억하실까요? 우리말로 뭐 동요 이렇게, 그죠? 세 번째 염기가 달라도, 됐죠? 같은 아미노산을 가져올 수 있죠. 그죠? 즉 tRNA는요, 한 개 이상의 코돈과 결합할 수 있습니다. 됐죠? tRNA는요, 한 개 이상의 코돈과 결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 32개 정도면 가능합니다. 됐죠? 그래서 1번은 틀렸어요. 됐죠? 자, 두 번째. 아미노산은 tRNA의 3번 말단에 결합돼서 리보솜으로 들어온다. 맞죠? 맞죠? 자, 이 그림은요, 그 머릿속에 좀 이미지화 해놓는 게 좋습니다. 요런 그림 기억하실까요? 요런 그림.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 extra arm 같은 거 하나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그죠? 루프가 3개 있고요. 됐죠? 괜찮을까요? 이쪽이 3번 말단이고요. 되겠죠? 이쪽이 아미노산 붙어오는 거죠. 그럼 이쪽이 이제 끝쪽이 5번 말단이겠죠? 그럼 잘 쓸게요. BT는 mRNA는 이쪽이 5번, 이쪽이 3번. 기억하시죠? 요 세 개 코돈, 안티코돈. 기억하실까요? 문제 없죠? 자, 즉 3번 말단에 운반, 맞죠? 그죠? 3번 말단에 결합돼서 운반합니다. 그죠? 괜찮죠? 문제 없습니다. 계속 갑시다. 자, 3번에 mRNA와 결합하는 리보솜의 소단위체는 큰 소단위체? 이거 아니죠? 기억나실까요? 그죠?
소단위체에 mRNA가 결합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대단위체가 오는 거죠. 됐죠? mRNA와 결합한 리보솜 자체는 큰 게 아니라 작은 거, 작은 거. Small subunit. 됐죠? Large가 나중에 오는 거죠. Large가 이제 촉매하죠. 바로 밑에 있네요. 리보자임 활성 나오는데 large가 촉매합니다. 됐죠? 어쨌거나 3번 틀렸고요. 4번에 펩타이드 결합 형성을 촉매하는 리보자임 활성은 대단위체. 됐죠? 대단위체에 와서 이제 펩타이드 결합하는 겁니다. 문제 없죠? 됐죠? 4번도 틀렸고요. 5번에 번역에서 첫 번째 펩타이드 결합은 개시가 아니라요, 신장이죠. 신장. 됐죠? 하나 더 참고해드리면 첫 번째 아미노산은요, P자리에 있죠. 그죠? 됐죠? 여기 E자리, P자리, A자리 있고요. 그죠? 두 번째부터 A자리로 계속 들어오는 거죠. 그죠? 될까요? 첫 번째만 P자리로 있고, 그 다음에 계속 A자리로 오는 거죠. 그죠? tRNA 3말단에 붙어가지고. 확인될까요? 문제 없죠? 따라서 정답은 2번. 괜찮으시겠죠? 2024, 2025입니다. 여름방학 특강 생물의 유전, 유전자 발현의 조절단원 주간 테스트 15번 문제였고요. 정답은 2번이 맞습니다.